7번 아이언인가요?
예, 예.
요즘에 계속 슬라이스 많이 나고 아니면은 뭐 약간 뒷땅, 네, 쪼르성 슬라이스.
뒷땅 아니면 쪼루성 슬라이스가 좀 많이 나요, 요새. 예.
쪼르성 슬라이스라는 거는 약간 완전 큰 미스네요.
채를 놓쳐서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탑핑식.
네네, 큰 미스샷인데 이건.
그래가지고 조금
네. 마지막에 이제 스냅을 너무 과하게 쓰는 느낌이 좀 있죠.
지금요?
네.
슬라이스가 나서 그러는 건가?
일단은 이 마지막에 우리가 이제 팔꿈치를 붙여 내리고 어깨 회전되면서 그 다음에 그냥 이 팔이 이 전완근하고 이 손 그립이 그냥 같이 써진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마지막 이 손목도 약간 턴다는 느낌이 많아요.
네. 지금요?
네. 그거를 좀 그냥 안 한다고 생각을 하고 그냥 요렇게 지금 붙여와서 마지막에 요걸 쓰지 말고 그냥 이렇게, 그렇죠.
아, 예, 예. 지나가듯이
넓게 간다는 느낌. 마지막에 약간 이 손맛이 없게끔.
우리가 이렇게 연습하는 것처럼.
그렇죠, 그렇죠. 네네. 짧은 어프로치 할 때 우리가 이 스냅 안 쓰잖아요.
네네.
네, 그런 느낌으로 한번 사실 쓰면은 미스 샷 나올 확률이 굉장히 많죠.
그럼 그런 샷은 거의 컷 샷이라고 그러는 건가요?
잔디가 좀
그런 걸?
그거는 컷 샷이 아니고 이거는 좀 과도하게 임팩트가 생각보다 강하게 들어가니까는
아,
짧은 채로 갑자기 거리가 많이 나가는 경우도 많고, 특히 피칭.
그런 경우 가끔 있어요.
네.
한 1, 20m 더 나가는.
그래서 그 습관을 좀 고쳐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일단은 오른쪽 손목이, 네, 오른쪽 손목이 좀 더 잡혀 있어야 돼요.
오른쪽이요?
그리고 헤드랑 손이랑 좀 같이 지나다닌다는 느낌으로.
아,
그래서 저번에도 설명을 드렸는데 헤드를
네. 네.
공에 이제 치기 전에 이 지면에 올려놓고 치면은, 네, 그럼 순간적으로 이 손목이 이렇게 털리거나 힘의 방향이 갑자기 세지거나 뭐 약해지거나 이런 게 많이 줄어들 거예요.
살짝. 네. 아.
한번, 네,
하나 제가 궁금했던 게, 제가 약간 이렇게 뺀다고 그래가지고 이걸 좀 이렇게 빼면서 요거를 가둬두는 게 아니고 이렇게 좀 풀어주라고 그러셨잖아요.
네네, 네, 그쵸. 골반은 약간 풀어주는 게 좋고 열어주는 게 좋고, 오른쪽 손목은 그렇게 열면 안 돼요.
네.
지금 백스윙에서는 나쁜 게 하나도 없어요.
이쪽. 아, 근데 요 내려올 때, 그럼 여기서 내려올 때 요렇게 내려오는 건가요?
네네. 이미지가 그 손에, 아니요, 자, 보세요.
네.
백스윙 한번 올려보세요. 올렸으면은 이 몸의 회전에 하체 리드 된 다음에 몸이 돌면서 이게 여기서 이렇게 잡혀 있으면 안 되고 좀 더, 그렇죠. 좀 느슨하게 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좀 옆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이 좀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그렇죠.
1시 방향 쪽으로요?
근데 태치님은 여기서 너무 수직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좀 많아요.
아, 요렇게.
이렇게 너무 강하게 다운블로우 들어가는 게 많아요. 그게 아니라 와서 좀 이렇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좀.
아, 중력을 여기서만 딱 느끼고 말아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중력을 느낀 다음에 이미지를 과도하게 좀 밀어친다는 느낌으로, 좀 떨어뜨려서 치려고 하지 말고 중력으로 떨어뜨렸다가 좀 밀어친다는, 그렇죠.
미는 식으로.
나이스. 좀 지금 좋았죠?
네.
그래서 연습 동작을 할 때 2단으로 다운스윙을 한 번에 만들지 마시고요.
네. 네.
이제 takeaway 하고 백스윙 갔다가 중력으로 일단은 떨어뜨리고
네.
그 다음에는 바로 들어오는 게 아니라 좀 옆에서 이렇게 헤드가 이 뒤쪽에서 출발을 한다는 느낌으로. 그럼 각도가 천천히 슬로우로 보면은 이렇게 해서 헤드가 이렇게 들어오겠죠. 근데 지금 좀 강하게 임팩트가 될 때는 여기서 손이 이렇게 끌고 와서 여기서 이렇게 털린다는 거죠.
그러면 계속 말씀해 주셨던 그 lagging이 아직도 안 풀린 건가요?
lagging도 있고 일단은 올라가서 top에서 너무 공까지 강하게 채가 들어온다는 거죠. 클럽이 좀, 그렇죠.
힘이 너무 들어간다는 건가요?
약간 땡겨치고 때려치는 이미지가 아니라 살짝 밀고 보내고 지나가는 듯한 느낌이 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모션에서 보다시피 지금 좀 이렇게 좀 강하게 때리려고 하는 습관이 있기 때문에 연습스윙 때 조금 2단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확실히 뒤에서 헤드가 풀려서 나오는 느낌이 들죠.
두 단계로 해서. 아, 예, 예. 아, 난 너무 요 밑으로 내려오는구나.
이렇게. 근데 지금 우리 태치님은 이 동작이 아니라 그냥 바로 이렇게 온다는 느낌 좀 있죠. 이렇게 느낌.
아크를 좀 크게 그린다는 느낌을 하면,
그렇죠. 내려올 때 넓게 내려오고 좀 완만하게. 그래서 부분 동작을 많이 해주시면은 내렸다가 헤드가 이렇게, 그건 아니고요.
네.
그렇죠. 힘이 좀 좋으시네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오게끔 떨어뜨리고 헤드가 이렇게 이렇게 느낌. 지금은 약간 전에는 공을 제 손 보시겠지만 공을 좀 이렇게 때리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이미지가 확실히 그려지죠.
네. 밀어줘야 되는데,
그렇죠. 그러니까 밀어주려고 하더라도 우리가 스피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밀어주면 스피드를 못 낼 것 같지만 오히려 더 공이 살짝 가볍게 맞더라도 공이 잘 나가요.
네. 빨리. 아.
오버스핀이 약간 전에보다는 좀 있기 때문에.
전 너무 때린 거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스핀이 많으면 많을수록 방향성은 안 좋아지죠.
와, 불안정해지는.
그렇죠.
아.
지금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번 두 가지를 비교를 해서
네. 네네.
보여드리면 좀 차이가 날 거예요, 확연하게. 러프나 우리가 공이 좀 안 좋은 라인에 있을 때, 뭐 divot 그럴 때는 우리가 좀 쓸어서 치기가 좀 애매하잖아요.
네. 네.
그럴 때는 뭐 그 공을 그린에 직접 바로 다이렉트로 세워야 될 때, 그럴 때는 많이 없죠.
네네네.
우리 7번 아이언 갔다가.
네.
그럴 때 이제 치는 샷하고 일반적으로 지금 설명드렸던 좀 이렇게 밀어서,
일반적인 페어웨이에서.
그렇죠. 방향성 좋고 내 몸이 편하게 스피드를 많이 안 내도 되는 그 두 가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네.
좀 약간 이렇게 박어 들어가는 느낌이 좀 많죠.
네. 제가 소리가 늘 그렇게 나요.
<laughs> 손목도 아파요. <laughs> 네.
<laughs> 맞아요.
네. 근데 이렇게 치는 분들은 대부분 불안해 하시니까 그래요. 임팩트에 대한 몸 동작을 오히려 제일 적게 만들고 약간 손으로 이렇게 좀 털어친다고 하거나, 그렇죠.
맞춰 친다는 그런.
그런 아마추어 분들이 많이들 이제 그렇게 쓰시죠. 힘은 좋고 약간 스냅이라든지 이런 손목이 부드러우신 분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오, 뒷땅이 나네요, 다. 이렇게 좀 일관성이 없어요. 이제 아까 두 번째로 이제 <coughs> 일반적인 페어웨이 샷이나 이렇게, 그렇죠. 확연한 좀 차이가 날 거예요. 떨어뜨리고 이렇게 보내듯이, 그죠? 그럼 아크도 좀 저절로 좀 커지고 스윙이 좀 부드럽게,
아우, 그죠.
확실히 공이 맞는 게 깨끗하게 좀 맞죠?
네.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떨어뜨리고 약간 이렇게 밀면서 들어간다는 느낌이 가면서.
이게 그럼 숏 아이언서부터 롱까지 다 똑같은 건가요?
그렇죠. 네. 저도 이렇게 계속 추구한 지 오래되진 않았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어떤 게 좋냐? 일단은 공의 방향성이 너무 좋아지고요. 그리고 다운스윙의 속도가 내가 느끼기에는 많이 현저히 줄어요. 현저히 줄어서 좀 넓게, 아크가 좀 넓어져서 약간 실수가 나더라도 큰 미스샷이 안 나와요.
아, 사고 없이.
그렇죠. 모션을 보면서 따라 하시면 좀 좋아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이렇게. 예전에는 여기서 이거를 생략을 하고 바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아, 그래서 out-in이 들어오는 거구나.
그렇죠. 그리고 내가 되게 쫓겨지고 동작이 한번 살짝 빠졌잖아요.
예, 예, 예. 하나가 빠지니까.
그렇죠. 가는 힘이 아니라 당기는 힘이 많아지니까 우리가 궤도도 outside in이 돼버리는 거죠.
아,
이렇게 제가 지금 하는 것처럼 치면은 올바른 in to in이나 인사이드 아웃 궤도가 나오실 거예요.
네네.
드라이버 긴 채를 이제 칠 때 가장 편하죠.
그러니까 지금 그 긴 채 때문에 아주.
네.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가서 쑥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쑥. 그렇죠? 저번 시간보다 좀 틀려지지 않았어요? 좀 더 부드러워지지 않았어요?
네.
네.
요새 그럼 이런 식으로 연습을
그렇죠. 네. 항상 이미지는 나는 공을 전보다 밀어친다.
걷어낸다, 밀어친다.
공을 강하게가 아니라. 네. 아이고. 지금은 약간 스냅을 쓰면서 밀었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우리가 이게 잡히거나 빨라지는 느낌이 없어야 돼요. 그냥 똑같은 구간 속도로 똑같이 지나가야지.
그러니까 내가 이 원운동 하는데 공이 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게 순간적으로 때리고 그러는 거죠?
그렇죠.
제가 지금.
맞죠? 네. 그러면 이제 모션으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백스윙 갔다가 떨어뜨리고 그다음 밀어서. 그렇죠. 몸은 자꾸 밀어야 돼요. 그렇죠. 너무 좋아요. 전에랑은 완전 좀 틀릴 거예요. 좀 몸이 좀 밀고 나가는 듯한 느낌이 좀 들 거고 좀 과도하게 그렇게 해주셔도 돼요. 하지만 최대한 부분 동작으로 몸이 같이 가지 말고 이렇게 축을 잡으면서. 네.
그러면 피니시도 좀 이렇게,
잘 잡히죠. 네. 아마추어 분들이 이 영상 보면은 진짜 도움을 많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피니시가 안 되고 이렇게 되는 게 요걸 하면은 같이 된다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네, 맞아요, 맞아요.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몸하고 팔하고 속도가 안 맞을 때가 많을 때가 피니시가 잘 안 잡혀요.
예.
왜 그러냐면 몸이 돌기도 전에 팔이 가서 확 당겨져서 맞으니까 회전이 안 된 상태에서도 맞고.
예. 그럼 뒤로 이렇게 무너져 버리고.
그렇죠. 동작이 갑자기 빨라지니까 느낌. 밀어. 괜찮습니다. 네. 이거를 조금 더 뒤에서 여유 있게 미리미리 좀 갑자기 밀지 말고 좀 뒤에서부터. 제가 더 팁을 드리자면은 한 오른쪽 힙 쪽에서부터 좀 밀어지는 구간이 느낌이 좀 나야 돼요.
네네. 아, 내려올 때
좀 더 와서 끌고 와서 밀지 말고 좀 여유 있게. 그렇죠. 그게 조금 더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은 더 편해지실 거예요. 그렇죠. 지금 되게 연습 스윙 잘 하시는 거예요. 이 정도로 되게 좀 루즈하게 전에보다, 전에는 좀 타이트했으면은
편안하게.
Good shot.
아이고, 좀 쓴 거죠.
괜찮습니다.
아.
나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남성분들이 이런 실수가 많이 나오는 분들이 있는데 여성 골퍼분들을 보면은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죠.
네. 이렇게 부드럽게.
밀고 나가는 듯한. 그래서 너무 밀고 나가고 힘이 없다 보니까는 우리 여성 골퍼분들은 어떨까요? 방향성은 좋은데 캐리 거리가 안 나오죠.
거리가.
런이 많고. 거의 대부분 힘이 없으니까 여기 순간적으로 때리는 느낌보다는 우리 여성 골퍼분들은 이렇게 밀어치는 느낌이 많죠.
네네. 원으로.
뭐 젊으신 골퍼분들 말고 한 40대, 50대 이상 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의 이미지를 좀 보고 따라하려고 하면은 지금 우리 젊으신 20, 30대 힘 좋은 골퍼분들한테 도움이 되게 많이 되실 거예요.
아마추어 분들. 네네. 아.
왜 그러냐면 저희 이제 남성분들은 공을 때리는 게 더 편해요.
네.
이렇게 좀 다루거나 밀어치거나 좀 조절을 컨트롤하는 것보다는 순간적으로 확 맞히는 게, 지금 같이 오신 뭐 친구분들도 보면은 거의 다 그런 임팩트로 많이 하시잖아요.
네. 네. 아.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치는 게 아니라.
그래서 이게 우리가 때리는 게, 남자들이 때리는 게 많아서 이제 그 뭐야, 피니쉬가 안 되는 거네요.
그런 것도 있고, 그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속도, 몸의 속도, 팔의 속도가 안 맞으니까.
그 밸런스가 무너져 버리니까.
네, 맞습니다. 네. 떨어뜨렸다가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거 하나만 치고요. 드라이버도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넓게 동작을 두 번에 걸쳐서, 이것도 괜찮습니다. 차라리 이게 낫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좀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드라이버 한번 쳐보겠습니다.
드라이브를 한번 할까요? 네.
공이 구질이 이렇게 낮게 가는 것 자체도 한번 원리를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공이 올라가서 우리가 이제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어퍼 블로우라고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이렇게 낮게 가는 거는 심한 다운 블로우로 공이 맞았기 때문에 정타는 맞았지만 공이 이렇게 안 뜨는 거예요.
네.
그래서 드라이버 구질을 딱 보면은 결과가 나오죠. 내가 지금 어떻게 치고 있는지. 헤드 패스가 완전히 다운 블로우로 들어가고 있다는 거죠.
아. 아.
그래서 우리 태치님은 이 동작을 굉장히 더 많이 거의 뒤에서부터 이렇게 밀어친다는 느낌이 더 많아야 돼요. 그러면 이제 더 심하게 이제 드릴 동작을 보여드리자면 백스윙을 갔다가 몸을 아예 잡아놓고 지금 클럽에 있는 그립 끝부분 있죠. 이 부분을 완전 그냥 수직으로 내리세요.
네네네.
한 30cm 정도.
네.
이 상태에서 이제 그립이 오시면 안 되고요. 헤드가 오면서 또 밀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몸이 약간 이렇게 뒤로 기울어져도 되니까 엄지를 떨어뜨리고 이렇게 느낌. 근데 지금은 계속 손위치가 앞으로 좀 당겨져 오는 게 많죠.
요게 얘로 향해 버리는 거구나.
네네네. 그립 자체가 1번, 2번 그냥 수직.
아, 예.
그 다음에는 이 그립이 나를 보면서 헤드가 이렇게 와주셔야 돼요.
한번 내리고 정면을 보게. 아.
회전을.
그렇죠. 그러면 헤드 리드가 되면서 헤드 페이스가 이렇게 어퍼 블로우식으로 좀 맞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지금 문제가 되는 거는 계속 그립 끝이 리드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굉장히 많이 노력을 했는데도 계속 그러네요.
어렵죠? 네. 부분 동작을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셔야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심하게 하셔야 돼요. 드릴 동작은. 다 아시죠? 쭉 갔다가 이제 손위치는 여기서 이제 판가름이 나죠.
예.
여기는 뭐 비슷하니까 저랑 쭉 떨어졌죠. 일자로 떨어졌죠. 이렇게가 아니라 일자로, 그죠?
예.
일자로.
아, 지난주에 어깨를 내리라고 했던.
네. 나중에 그림 그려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상태에서 이제 손이 가는 게 아니라 그립 끝은 저를 보면서 이렇게 헤드가 이제 나와주셔야죠.
하나 질문 드릴 게, 여기서 이제 요 그립을 나로 향하면서 이제 채가 툭 떨어지잖아요.
네. 지금요, 여기서
예, 예. 제가 원래 했던 궤도, 예.
떨어지기보다는 처음에 30cm 떨어지고 그 다음에는 헤드가 떨어지기보다는 완만하게 내려온다는 느낌이죠.
네.
떨어지는 느낌은 아니고 이쪽으로.
아, 그게 잘못 이해를, 그래서 뒷땅이 났나?
네. 그렇죠. 동작을 여기서 빨리 끊어버리려고 하니까. 네네.
그러면은 그럴 수 있는 건가요?
이렇게. 그래서 제가 과도하게 넓게 내려와서 한번 원래 치던 것보다 더 어퍼 블로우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더 완만하게, 예.
공이 굉장히 많이 뜨죠.
뜨는구나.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이 좀 보이시나요?
예.
지금은 우리 태치님이 하셔야 될 거는 연습스윙부터 정확하게 이렇게 내려오셔야 돼요.
네.
이렇게 내려오셔야 돼요.
아,
네. 근데 지금은 수직으로 내려온다고 하지만 자꾸 이쪽으로 가려고 보시면은 아시겠죠?
이렇게, 아.
이렇게 내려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이제 이렇게 손이 가면 안 되죠. 헤드가 더 리드가 돼서 와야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손이 가면 안 돼요. 헤드가 가야 돼. 지금도 손이 약간
아.
잡아보세요. 올라갔으면은 떨어졌다가 손이 가면서 가지 말고 떨어졌다가 손이 거의 정지된 상태에서 이것만 이렇게 온다는 느낌이 있어야죠.
아.
손의 이 움직임이 거의 없어요.
이게 드라이버라서 그런 거예요? 아니면 모든 드라이버라서 좀 더 심하게.
드라이버라서 더 심하죠? 그렇죠.
손이랑 헤드에 대한 갭 차이를 많이 둬야 돼요. 이해 가시죠? 손이랑 헤드에 대한 갭 차이. 그러니까는 갭 차이가 없는 거면 이게 갭 차이가 없는 거고, 갭 차이가 있는 거면 손은 그냥 놔두고 헤드가 이렇게 내려오는 갭 차이가 많은 거죠.
네.
이해 가시죠?
아, 헤드를 좀 먼저 가게끔 드라이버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한번 쳐볼게요.
그래도 그러네.
한 번에 되기는 좀 어려우니까 아이언하고 드라이버랑 똑같아요.
네.
거의.
네, 네.
근데 똑같은데 조금 더 양이 더 많은 거지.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떨어지는 것까지 쉬우니까 여기서 쥐어서 가지 말고 계속 헤드를 이용하면서, 그러니까 우리가 쉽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길이가 한 2m, 막 3m짜리 장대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네.
그 장대로 우리가 스윙을 해야 돼. 그러면요, 공을 이렇게 가운데 놓고 이렇게 멀어질 거 아니에요.
네.
그 장대로 우리가 백스윙을 했어요.
네.
그렇죠? 근데 이 장대로 다시 그 공을 맞춰야 돼. 그럼 어디를 써야 될까요? 당연히 여기 끝에를 써야겠죠.
아,
이게 약간이라도 가는 순간에 여기는 컨트롤이 아예 안 될 거란 말이에요. 이해 가시죠?
헤드가 무너져 버리니까.
그렇죠. 그냥 이렇게 다닌다는 느낌이 있어야죠. 이렇게.
아, 네.
맞죠? 네. 근데 지금 여기를 많이 못 쓰시는 골퍼분들이 많아요. 다. 그러니까는 제가 이제 지연에서 말하는 이제 손님들한테 말하는 이런 단어인데, 저는 이걸 뒷손이라고 하고 앞손이라고 해요.
그렇게. 네. 네.
앞손.
네.
뒤에, 앞에.
네.
근데 대부분 백스윙 올라가서 뒷손을 너무 과도하게 쓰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앞손을 써버리니까 박아치거나 헤드가 확 돌아가거나 이런,
아, 그러면서 이 엄지손가락도 다치는 거구나.
그렇죠. 그래서 뒷손보다는 앞손에 대한 컨트롤이 잘 돼야 돼요. 보이시죠? 이 앞손.
네네네.
네. 우리 태치님도 마찬가지로 너무 뒷손이 심하고 순간적으로 이제 앞손이 써지기 때문에 공도 낮게 가고 순간적인 리듬이 잘 안 맞는다는.
임팩이 안 맞는 거구나.
네. 마지막에 설명드렸던 내용으로 한번 두 개 정도 더 쳐보고 이해를 한번 해보고.
네. 네.
쫙. 뒷손, 앞손. 네. 이렇게 설명하니까 좀 더 쉽게 이해가죠.
네.
뒷손, 수직.
그 다음부터는 앞으로
그 다음에 뒷손 가면서 앞손이 아니라 뒷손은 그냥 이제 약간 그냥 놔두고 앞손 하면서 딸려오는 거예요.
냅두고. 아,
앞손 하면서 딸려오잖아요. 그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쓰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태치님은 약간 이거를 이렇게 쓴 거죠. 이렇게.
예, 예.
이것도 리드가 되고 앞손도 쓰고, 그러니까 리듬이 좀 출렁. 그게 아니라 앞손 이렇게.
맞아요, 맞아요.
앞손. 이게 이렇게 말하니까 더 이해가 좀 쉽죠?
예, 부드럽게 들어와야 되는데 그게 순간적으로 앞손을 쓰면서 거기서 컨트롤.
순간적인 힘은 내가 느끼게끔 느껴지거든요, 이거는.
예, 예. 난 그게 맞는 건 줄 알았어요.
아니죠. 그렇게 좀 현혹이 되세요. 그러다가 이제 점점점 또 이제 이렇게 바뀌는 건데, 골퍼분들이 이 순간적인 톡 때리는 힘으로, 그리고 이 방향도 순간적으로 막 어떻게 될 줄 몰라요.
그건 줄 알았어요. 맞아요. 그런 줄 알았어요.
<laughs> 네.
아. 그렇게 해야 인아웃이 되는 거네요.
그렇죠. 네.
내가 이렇게 아무리 lagging, 이렇게 뒷손을 갖고 와도 안 되는 거구나.
맞습니다. 될 수가 없죠. 이렇게. 네. 이렇게. 더 심하게 보면은 이렇게.
아, 저는 요 뒷손 말씀하신 뒷손을 끌고 들어와야 in이 되는 건 인아웃이 되는 줄 알았어요.
그렇죠. 맞아. 그 뒷손에 대한 이미지가 굉장히 많은 골퍼분들이 있어요. 그게 끌면 끌면 끌수록
미스샷이 나오네.
거리가 많이 나가는 줄 아는데 점점 점점 미스가 많이 나는. 그러니까 제가 어렸을 때 이런 이제 번외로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거기에 완전 빠져버렸네. Util
아이언 한 번만 쳐보세요.
long이요? 이거 5번?
6번, 6번.
6번이요?
네. 제가 예전에 어렸을 때 임팩트를 좋아지게 하려고 공을 여기다 놓고 500원짜리 이렇게 뒤에다 놓고 쳤거든요.
네. 예, 예.
한 이 정도.
뭐 안 건드리게 하려고요?
그렇죠. 근데 그건 완전 잘못된 생각이거든요.
아.
놓고 하는 순간에 다 이렇게 들어올 거 아니에요.
아.
맞죠?
뒤에서부터 약간 이렇게
그렇죠. 여기서 이렇게 떨어뜨려서 지나가도록 맞아야 되는데 공을 정확하게 맞추고 싶은 마음에 500원짜리를 두고 그 사이로 지나간다.
해줘야 되는데
정말 그거는 쉽게 말하면 더 안 좋아지는 지름길인데. 네. 근데 그렇죠.
그런 게 제가 말하는 그 뒷손을 쓰는 샷인 거죠.
근데 많은 골퍼분들이 지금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런 원리를 갖고 이런 목표를 갖고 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맞아요.
다 반대입니다. 제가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면 divot 같은 것들이 나나요?
divot은 공 앞에서 나는 거죠. 그리고 divot이 더 잘 나죠.
이렇게 치면
네, 우리가 아무리 떨어뜨려서 밀어친다고 해도 다운 블로우로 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 잔디를 파면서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우리가 시작이 여기서 되잖아요.
예, 예.
시작이 여기서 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부터 내려오는 동작이기 때문에.
아, 그렇게 해도 그 TV에 나오는 것처럼 divot도 날 수 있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divot는 일부러 내는 게 아니라 저절로 나오는 건데, 우리가 이제 다운 블로우로 이제 숏아이언이나 이렇게 소프트한 느낌보다는 헤드를 좀 제어를 했을 때 좀 divot가 더 많이 나오죠.
예. 예, 숏아이언에서.
네네네.
아.
뭐 90m, 100m, 뭐 120까지는 우리 지금 태치티비 님이 하는 느낌으로 치는 경우도 저도 있어요. 딱 잡아놓고. 이제 최대한 부드럽게 치려고 노력을 하죠. 네.
그러면 지금 제가 이제 스윙 교정을 하면 그 숏아이언 같은 경우도 너무 이렇게 하지 않고 앞손을 좀 쓰면서
맞습니다. 똑같죠? 그렇죠. 제가 피칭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피칭 보면은 피칭으로 또 잘못된 상식을 갖고 있는 게 잡아놓고 눌러쳐라 박아쳐라 절대 아닙니다. 최대한 소프트하게 칠 수 있을 정도로. 근데 그렇다고 뭐 몸을 많이 쓰는 건 아니잖아요.
채가 짧으니까 그러면 좀 그래도 박히는구나, 이거는.
그렇죠. 그런 이미지가 그려지죠.
똑같이 쳐도, 그죠?
네네네. 그래서 숏아이언부터 점차 점차 올라가면서 드라이버는 조금 더 과도하게, 그래서 아이언 연습부터 좀 많이 해보시면은 뭐 좁아져서 내려오는 동작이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일단 우리가 뭐 결과적으로 생크성 슬라이스라든지 뭐 뒷땅 이런 것들이 지금 다 그런 부분 때문에 나오는 거니까 저번 시간에 말한 것처럼 더 오늘 배운 거 합쳐서 조금 더 노력해서 연습해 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